그리고 김태원 선수가 오늘 경기 홈런 추가로 다섯 시즌 연속 십오 홀드를 달성했습니다. 그리고 오승환 선수가 오늘 경기 세이브 추가로 네 시즌 연속 이십 세이브와 KBO 리그 최초로 사백이십 세이브를 달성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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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승환 선수 KBO 역대 첫 번째 사백이십 세이브 달성했는데 소감 부탁드립니다.
별 의미 없는 <laughs> 기록인 것 같은데 일단 뭐 좋은 분위기 속에서 팀이 이긴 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. 오늘 어 정말 어제도 그렇고 정말 힘든 경기를 선수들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힘들게 싸우면서 어 결과까지 좋으니까 팀 분위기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오늘 서준이 왔는 걸로 아는데 서준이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?
어 그냥 승리 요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축하드립니다.
태영 선수 오늘 호수비 너무 멋있었습니다.
아, 저 번트 실패해가지고 저 솔직히 기쁘지가 않아요.
어. 아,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나
삼 연승 축하드려요. 득점 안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일단은 뭐 안타가 안 나오다가 저, 저 쫓아가는 점수 나와가지고 일단 기분 좋고 내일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대구 많이 더운데 어떻게 더위 좀 적응하셨나요, 지금?
너무 더워요. 옷 짜면 물 나올 것 같아요.
어, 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, 내일 경기도 화이팅입니다.
네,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유니폼 마킹 품절됐다는 거 아세요?
어, 처음 들었어요.
네, 유, 유니폼 마킹 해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
몰랐어요. 어, 유니폼 많이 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네, 앞으로 더 좋은 활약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어, 축하드려요.
안녕하세요.
축하드려요.
우선 추격, 동점, 역전을 모두 모두 선수님 손에서 만들어냈는데 오늘 타격감에 대해서 평가를 해보자면?
어, 일단 오늘 경기 전부터 좀 휴식을 많이 취했어요. 그래서 어, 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고 어, 연습할 때부터 좀, 좀 더 집중해서 연습을 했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고 또, 어, 네, 그렇습니다.
어, 폴대를 맞추는 홈런이어서 약간 파울이라고 생각해서 약간 멈칫하셨던 건가요?
네, 뭐 치는 순간은 좀 넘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, 공이 이렇게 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아, 제발, 제발, 제발 휘지 마라 이렇게 생각했던 게 어, 그 간절함이 폴대로 맞추지, 맞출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마지막으로 더운 날씨였는데도 많이 찾아와 주신 팬분들께 한마디.
네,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팬분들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어, 승리를, 네, 승리의 기쁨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뻤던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도 응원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역전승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어, 내일도 네, 응원 많이 해주시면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.
수고하셨습니다.